안녕하세요. 모험가찰스입니다. 산티아고 순례길 북쪽길 17일차 영상입니다. 빌라비시오사에서 히혼까지 30km 정도를 걸어갔습니다. 영상은 1분 30초부터 시작됩니다. 영상이 다소 단조롭고 루즈해서 졸릴 수 있습니다. 최대한 자극적이지 않고 생생하게 산티아고 순례길 북쪽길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길을 걸어갔던 사람에게는 추억이, 이 길을 걸어갈 사람에게는 프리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Buen camino.
3월 21일 금요일 7시 32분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실 아까 호텔 나오면서 촬영을 했었는데 녹화가 안 됐었네요. 아쉽게도 열심히 설명하면서 찍었는데 날씨는 시원하고 오늘은 산 두 개를 올라갔다 내려올 예정이어서 조금 빠르게 출발하려고 합니다. 400m, 300m 정도 두 개의 산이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먹을 것도 든든하게 챙겼습니다. 중간에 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오늘 30km 갈 거니까 한 반 지점까지는 좀 빠르게 가고 4시간 4시간 나눠서 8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오르막 때문에 좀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 네, 일단은 부지런히 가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목표는 반에서 70%까지 빨리 끝내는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나름 큰 도시라서 아침에 열린 카페들도 꽤나 있네요. 마음 같아선 커피 한잔하고 가고 싶은데 오늘은 좀 부지런히 가야 되기 때문에 참고 가보겠습니다.
저기 카페는 진짜 들어가고 싶게 생겼네. 인테리어가 너무 이쁘네. 도시를 바로 나갈 수도 있는데 코스가 대성당을 보고 나가게끔 만들어져 있어서 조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경량 패딩을 입고 있는데 쌀쌀하네요. 어젯밤에도 조금 추워가지고 경량 패딩을 입고 잤습니다. 침낭도 안 가져왔는데 어제 이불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살짝 추워도 버틸만 해서 괜찮습니다. 도시를 벗어나서 시골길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도시는 딱 들어갈 때 좋은데 들어가면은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렇긴 한데 또 다시 나왔을 때 자연에 들어오면 또다시 기분이 좋아집니다. 유채꽃밭이네요. Hola, buenos días. 히혼으로 가는지 오비에도로 가는지 나눠지는 곳입니다. 북쪽 길로 가시는 분들은 거의 히혼으로 가고 프리미티보라고 오비에도에서 시작하는 다른 코스가 또 있습니다. 거기로 가시는 분들은 오비에도로 가시는 경우가 더 많죠. 근데 두 곳을 다 보고 싶어서 그냥 가시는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오비에도라는 곳으로 가게 되면 프리미티보라고 순례길을 처음에 만들어진 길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좀 난이도가 높긴 한데 오르막 내리막도 많고 거기가 의미가 있다고 해서 거기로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애초에 오비에도부터 시작해서 그 길을 걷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기 길로 가게 되면 산 지역을 많이 가게 되고 그리고 프랑스 길이랑 좀 빠르게 합류합니다. 대신에 히혼으로 가게 되면 북쪽 길을 더 가서 나중에 프랑스 길에 합류해서 늦게 이제 합류를 하는 거죠. 거의 끝자락에 합류합니다. 저는 계속 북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뚜벅뚜벅 나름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길이 좀 안 좋긴 한데 잘 피해 왔습니다. 방금 전에 웅덩이가 큰 게 있어서 거의 옆면 주행으로 돌파했습니다. 날씨가 어제처럼 흐려서 덥지 않고 시원하네요. 딱 좋은 느낌입니다. 기온이 대략 16도 정도 되네요. 내일부터는 한 5일간 비가 온다고 하는데 예보가 정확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고도를 100m 정도 올라왔는데 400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300 정도는 더 올라가야 돼서 아마 이 정면에 보이는 산을 넘는 것 같아요. 어플로 맵을 보면은 약간 내려갔다가 다시 쭉 올라가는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끝도 없는 오르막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정상에 다 와갑니다. 저기 앞에 순례자 두 명이 보이네요. 처음 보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조금 힘드네요. 많이 힘든가? 이제 내리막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맥주를 괜히 챙겨왔나 싶기도 하고, 어제 맥주 사서 미국 애들이랑 나눠 먹었는데 남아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 챙겨왔는데 그것마저도 짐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멀리 히혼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멋지네요. 내리막이 아주 <laughs> 심각합니다. 내리막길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릎이 아프거나 아니면은 근육이 아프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스틱을 활용하면은 좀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스틱을 사용하진 않지만 내리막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서 오히려 내리막이 좋습니다. 빨리 갈 수 있어가지고. 오르막도 적당한 건 괜찮은데 너무 심하면은 힘들더라고요. 이번 오르막은 좀 힘들었습니다. 뭔가 잘 내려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걸 못 봤습니다. 쭉 내려가다가 뭔가 느낌이 싸해서 뭔가 지도를 켜보니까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잘못 가고 있었어요. 내리막을 한 100m 정도 넘게 가다가 빨리 돌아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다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헤온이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목표가 여기까지 좀 빠르게 오는 거였는데 계획대로 잘 왔네요. 3시간 20분 정도 걸렸고 한 14.5km 정도 왔습니다. 지금 아직 11시가 안 돼서 10시 52분이네요. 날씨는 괜찮아요. 딱 좋습니다. 해가 강하지 않고 구름에 가려져 있어서 바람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서 저 멀리 보이는 작은 산을 하나 더 넘으면 오늘 목표인 목적지인 히혼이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큰 도시고요. 오늘은 푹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유롭게 와서.
저기 식당 겸 카페는 11시 반에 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30분 정도 남아서 안 열었을 것 같은데, 안 열어도 뒤쪽에 벤치에 앉아서 쉴 생각입니다. 혹시나 만약 일찍 열었다면 커피 정도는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봐야겠네요. 큰 오크통을 만드는 옛날 장비인가? 모르겠습니다. 한 25분 정도 쉬었는데 그 사이에 순례자 4명이 지나갔네요. 많이 쉬긴 했습니다. 근데 회복도 많이 됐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다시 오르막 한 300m짜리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은 도착입니다. 금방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느낌은. 날씨가 좋습니다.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죠? 오르막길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방 끝날 겁니다. 두 번째 오르막을 끝냈습니다. 히혼이 보이네요. 이제 내리막길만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해냈다. Yes. 이제 다시 평지가 나왔습니다. 아직 히혼 중심지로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평지라서 별로 부담이 없습니다. 거리상으로는 한 10km 정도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도시로 들어갈 때 거리가 원래 좀 긴 편이어서 멀리서 보이긴 했지만 생각보다 거리가 멀어서 2시간 내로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히혼에 있는 레이버 노동대학교라는 곳인 것 같습니다. 알아본 건 아닌데 대학교인 것 같아요. 옆에는 현대미술관인데 지금 까미노 루트가 아닌데 현대미술관 건물이 궁금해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루트는 크게 차이 안 나서 도시에 들어오면은 꼭 화살표를 따라가지 않고 제가 가고 싶은 곳으로 좀 가는 편입니다. 예전에는 화살표를 꼭 따라가야만 됐었는데 지금은 꼭 그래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렇게 하지 않고 보통은 화살표를 따라가는 편이지만 가끔은 제 가고 싶은 대로 가곤 합니다. 어차피 길은 다 이어져 있으니까요. 거리는 크게 차이 안 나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도시가 크면은 그렇게 막 도시 조경이 다르지 않아서 제가 보고 싶은 걸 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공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이클로버랑 계란꽃들이 많이 펴져 있네요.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지만 근데 최대한 안 밟으려고 신경 써서 걷고 있습니다. 또 이제 굳이 밟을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에 마르카도나 슈퍼마켓이죠. 대형마트 브랜드 마트입니다. 오늘은 살 게 별로 없어서 그냥 갑니다. 다시 순례길 루트로 돌아왔습니다. 화살표 보이죠? 작은 도시들은 마켓에서 좀 식량을 비축해 둘 필요가 있는데 큰 도시로 오면은 먹을 곳이 많아서 들고 다니는 것 자체가 짐입니다. 막 물이랑 음료 많이 들고 다니면 거의 1kg 이상 차이 나서 더 힘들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지금도 아침에 가져온 물 진짜 한 모금 마셨나? 손 씻을 때 잠깐 쓰고 한 번도 안 마셨어요. 콜라는 아까 전에 좀 반쯤 마셨던 것 같긴 한데 원래 잘 안 마셔서 최소한으로 사야 됩니다. 다 짐입니다. 원래도 물을 잘 안 마시지만 순례길 걸으면서 안 마신 이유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화장실이 많이 없어서 화장실을 가려면 바나 레스토랑을 들려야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 가고 싶으면 자주 들르게 돼요. 들 때마다 좀 쉬는 시간이 많아지면 그만큼 지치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들리려고 잘 안 마십니다. 진짜 한 번씩 바나 레스토랑도 없으면 쉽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마십니다. 어제도 날이 갑자기 엄청 더웠는데 제가 물 안 마시고 거의 500ml 이상 가지고 있었어 가지고 그 미국 친구들이 물 다 마셔가지고 안 챙겨와서 목을 엄청 왈라 했는데 제 물 주니까 <laughs> 고맙다고 맥주 사준다고 나중에 밥 먹을 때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고, 나 물 잘 안 마시니까 그냥 너희들 마시라고 다 줬는데 나중에 진짜 식당에서 제가 먹은 것까지 다 계산해 버렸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는 제가 결제하려고 했는데 기어코 막아서 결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도착하자마자 마트 가가지고 막 맥주랑 음료랑 물이랑 사가지고 주고 또 같이 나눠 먹었습니다. 그런 재미가 또 있거든요. 순례자들 이게 짧게 짧게 보더라도 정이 들어가지고 어제도 오늘 제가 가면은 못 볼 수도 있지 않냐고 아쉬워하길래 언젠가 또 볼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아무렇지 않은 척 잘 나왔습니다. 미국 친구 두 명은 여기 히혼에서 일요일까지 있을 예정이어서 둘 중에 한 명 어머니가 여기 잠깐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미국에서 같이 조금이라도 걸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요일까지 여기서 쉬면서 기다린다고 아마 앞으로 보긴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미국인 둘 중에 한 명, 둘 다 이름이 조이로 똑같아가지고 설명하기 힘든데 한 명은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한 반년간 왔었다고 해가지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 잘 알고 있더라고요. 재밌는 친구들입니다. 사람들 참 좋고 잘 걷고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중간에 식당을 한번 들을까 했는데 가면서 끌리는 곳이 있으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식당이 괜찮아 보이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러면 시간이 또 많이 걸리거든요. 여기는 한국처럼 막 빨리빨리 주고 막 그런 게 없어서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사람이 좀 적당히 있으면서 괜찮아 보이면 가야겠네요. 또 너무 많으면 그렇지만 너무 없어도 그렇습니다. 간단한 거 먹고 싶긴 한데 큰 요리보다는. 오늘 숙소는 히혼에 있는 호스텔입니다. 서프하우스라고 하는 곳인데 어플에 나와 있는 곳 중에서 그나마 저렴했던 곳입니다. 20유로였고요. 어플에 첫 번째로 나와 있던 곳은 이미 다 숙소가 없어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저렴한 곳. 식당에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메뉴를 시키긴 했는데 잘 시켰는지 모르겠어요. 스페인어라 가지고 번역이 잘 안 되네요.
Porque se está acordando de hace un año que trabajó comiendo parqué.
뭔가 맛있어 보입니다. 샐러드가. 여러 가지가 막 섞여 있네요. 무슨 메뉴지? 신기하네.